자, 어디 어디 가지 마세요.
오.
네, 좋습니다.
예.
또 다른 분.
바로 앞에 계신 여성분.
자,
자, 좋아요. 시작.
이 시간이 가니 가니 지나가기 전에 내게 용기를 내어서 돌아와줘. 나의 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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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하기 전에 I wanna be a mystery.
오.
자, 좋습니다. 태주 씨 어때요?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지 않아요?
자, 지금 비 오는 날이 딱 좋은 선곡이긴 한데 저는 괜찮은데요.
네. 아, 저도 좋습니다.
자, 그렇다면 여성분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모시겠습니다.
자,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예 저는 창원의 마산어시장에 한번 나갔었던 공현영이고요. 재도전하려고 한번 나왔습니다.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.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
자, 점수는요?
우리들은 친구 79점이네요. 자, 오늘의 목표는 그럼 뭔가요? 다시 한 번 더 재도전을 했기 때문에.
사실은 100만 원 받고 싶은데
네.
네네.
점수가 짜지만 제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근데 가능합니다. 문제 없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 영인 누나기 때문에. 자, 그럼 어떤 곡?
아예 저 하이디의 지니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지니 너 없는 동안에 나 한 번도 널 잊은 적 없고, 오 지니 넌 모를 거야. 너 외엔 다른 사람 없다는 걸 한 번만 더 느끼 전에 나를 사랑한다고 해줘. 넌 나의 전부야. 그건 너의 오해야. 날 믿어주길 바래. 이 시간이 가니 가니 지나가기 전에 내게 용기를 내어서 돌아와줘. 나의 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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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하기 전에 I wanna be a mister, I wanna be a mister, I wanna be a mystery. Oh, yeah.
야!
잘 들었습니다.
자, 과연 점수 기대됩니다.
몇 점일까요?
70.018.
저번보다 못 나왔네, 얘.
야.
아, 여러분 어떻게 좀 흥이 채워지셨나요? 좀 열기가 올라가시나요?
자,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참가자분 1등의 자리로 모시겠습니다.
네.
축하드립니다.
자, 이대로만 70점이 넘는 사람이 없으면 1등인 거예요.
네, 맞아요.
예.